오늘도 작은 소리로 읊조리다. 오작소읍 스물일곱 번째 말씀 읽기 에스겔 삼십육 장 이십이 절에서 삼십육 절. 거룩 오. 아버지 이름이 거룩히 여김 받으시길 간절히 소원하라. 또 새 영을 너희 속에 두고 새 마음을 너희에게 주되 너희 육신에서 굳은 마음을 제거하고 부드러운 마음을 줄 것이며 또 내 영을 너희 속에 두어 너희로 내 율례를 행하게 하리니 너희가 내 규례를 지켜 행할지라. 예수님이 가르쳐준 기도문 중 첫 번째 기도이다. 이름은 존재를 나타내기에 권위와 능력을 동반한다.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우리는 어떻게 거룩할 수 있으며 어떻게 아버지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게 할 수 있을까? 거룩하다 하기오스는 하나님의 것으로 구별되는 것을 말하기에 우리 스스로는 거룩해질 수도 하나님의 이름을 거룩하게 할 수 있는 지혜도 힘도 없다. 오직 하나님만이 우리를 거룩하게 하실 수 있으며 하나님만이 거룩함을 입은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게 하신다. 그래서 거룩함은 하나님의 은혜의 중심이 된다. 하나님은 거룩하지 않는 하나님 백성들로 인해 더럽혀진 하나님의 이름을 때론 고난과 징계를 통해 하나님 백성들을 거룩하게 회복시키심으로 친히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게 하신다. 에스겔서 삼십육 장 이십이 절에서 삼십일 절 말씀은 하나님이 친히 거룩한 이름을 아끼셔서 거룩함을 회복시키시는 것을 통해 거룩하다는 것이 무엇인지, 어떻게 거룩함이 회복되는지를 분명히 알게 하신다. 첫째, 내가 인도하여 모아 데리고 돌아가리라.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아 함께하는 것이 거룩함이다. 따라서 하나님을 떠나는 것은 거룩함을 상실한다. 하나님은 세상 끝날까지 함께하시며 버리지 않고 떠나지 않으시며 지키시며 견인하신다. 둘째, 내가 정결하게 하고 새 마음을 주어 부드럽게 하리라. 모든 더러운 것들과 우상숭배에서 정결하게 하시며 악한 길과 가증한 일을 미워하게 하신다. 예수님의 보혈을 힘입는 회개를 통해 거룩함을 회복시키신다. 새 마음을 주시어 하나님을 향한 굳은 완악한 마음을 제거하고 부드러운 마음을 얻는 것이 거룩함이다.
셋째, 내가 내 영을 너희 속에 두어 말씀을 행하게 하리라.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는 성령님을 따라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사는 것이 거룩함이다. 말씀을 순종하는 것이 사랑이고 믿음이며 말씀과 기도로 우리는 거룩하여 진다. 넷째, 내가 너희 하나님이 되어 풍성하게 하리라. 거룩함의 회복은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에서 나온다. 거룩함은 하나님 나라를 소유하고 그 풍성함에 거하는 것이며 하나님의 것을 누리는 삶이다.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기도하는 이들이 하나님이 베푸신 은혜인 인도하심, 진정한 회개, 말씀 순종, 하나님 나라를 누리는 삶을 살아갈 때 하나님 스스로 하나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신다. 오늘 또 우리는 아버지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길 소원하며 거룩한 길을 간다. 아멘.